자, 안녕하세요, 곰와입니다. 오늘은 <laughs> 아직 좀비 이벤트 하는 중인데 스토리가 조금 진행이 돼서 세관 커스텀은 르샬라가 좀비를 다 잡았다는 예, 스토리가 됐습니다. 그래서 커스텀은 좀비가 안 나옵니다. 안 나오고 scav 성공 안 하고, 그리고 르샬라도 성공 안 하고 르샬라 백 퍼센트. 그래서 르샬라 보러 갈 겁니다. 일단 기숙사부터. 아, 원래는 기숙사 가서 르샬라 형 보고 마크방 털려고 했는데, 야! 잠깐만! 어? 나이트 아니세요? 어, 그, 저, 그, 대갈박은 어디다 두고 오신 거예요? <laughs> 아, 이거 군즈도 지금 성공 안 하거든요? 근데 대갈박은 어디다 두고 오신 거예요? 아, 버그로 마스크 안 보인다고? <laughs> 아니, 맨, 맨 얼굴 뭔데? 아이고, 아이고, 파이프 형님. 아이고, 지금 르샬라 보러 왔는데. 반갑네. 어, 엠 육십 끼고 있어. 엠 육십. 엠 육십이랑, 어, 여기 르샬라도 있겠는데? 헉! 쫄이다. 어, 샬라! <laughs> 야, 개꿀잼이야. 와, 얘가 이렇게 돼 있구나. 르샬라 장난 아니다. 르샬라는 완전 이렇게 둘러싸여 있네요. 얘 중육 아니야, 지금? 야, 그, 야, 니 쫄이 더 세 보이는데? 살라 형, 갑바 좀 입어.
Нихуя нет.
어, 진짜 부하한테 다 퍼주는 착한 사람이네, 이거. 빅파이프. 버드아이는 어디 있을까? 버드아이도 좀 구경해볼까? 버드아이 찾을 수 있을까? 나이트 바깥에 있고, 빅파이프 안에 있고. 어, 빅파이, 아, 빅파이프 갑니다. 나이트는 어디 갔어? 아, 나이트 아직 여기 있고요. 음, 빅파이프 쪽이 나이트 여기. 버드아이는 아예 딴 곳에 있을까? 어쩌지? 어디 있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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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헌팅 트림값? 그게 문제가 아니라 군즈 킬캐도 있다는 얘기를 안 할 수가 없겠군요. <laughs> 아, 근데 잠깐만.
I see them. Let's roll, fellas.
잠깐만, 나이트한테 죽을 것 같은데? <laughs> 어, 돌고 돌아.
내가 질 것 같은데. <laughs> 나이트부터 잡았어야 됐나? 어, 아, 야, 야, 머리 맞췄잖아! 머리 맞췄잖아! 버드아이 쏜다. 잠깐만. 와, 하필이면 다리 맞았어. 아, 어머. 니슈. 에이엠씨. 아싸! 아싸! 이렇게 슈본에 하는 거야. 지금 아주 좋죠? 딱 에이엠씨만 상대하면 돼. 야, scav 섞여있어. 야, 누구냐? 어림없지. 어, 지금 펜스 퀘 깨기 좋습니다. Scav 안 잡고 에이엠씨 잡기. 이것도 지금 개꿀이고요. 지금 은근 퀘스트 각 나왔어. 에이엠씨 쏩니다. 에이엠씨 쏴요. 제가 먼저 잡았을 뿐.
Нет никого.
아, 하지마, 하지마. 야, 아니지? 너 아니지? 아, 오케이. 아, 야, 이씨. 이단계 동맹? <laughs> 무기 털렸어. 어, 왜 털린다, 털린다. 야, 벗겨, 벗겨, 벗겨. 아, 오케이, 오케이. 아씨. <laughs> 아니. 아, 오케이. 다 챙겼어, 다 챙겼어. 어, 다행이다. 다 챙겼어, 다 챙겼어. 아, 잘못 버림. 버립시다. 탄도 별로고, 너가 들어갈 자리는 없을 것 같고. 좋아요, 좋아요. 살라형 여기 있을 것 같은데? 좋아요. 살라형한테 인사하고 마크방 따러 갑시다. 아, 여기, 여기 계시네, 계시네. 아, 형님! 아, 인사 받겠습니다. 아, 뭐야, 이거. 익, 익. 얼마 안 되는구만. 익. 수고하시고. 자, 가볼까? 살라형이 지켜준 마크방은 과연 맛있을지. 엠육십 시아분의 맛있네. <laughs> 야, 지키고 있는 이유가 있었네. 맛있네. 아, 끝이야. 오케이. 더 없어?
더 없냐고. 아니, 총만 잔뜩이야. 아, 근데 지금 마크방 좋은 게 기관총이 아직 조금 비쌉니다. 아직 좀비 때문에 기관총이 조금 비싸서 마크방 맛있다. 기관총 이거 지금 삭제되고 있기 때문에 맛있지 않나. 딴 거 없나? 총밖에 없는 것 같은데? 음, 총밖에 없네. 오케이. 갑시다. 뭐 나쁘지 않아. 오케이. 오케이. 일단 다음 판 갑시다.
I see him!
See him. 아, 좌각 안 좋아요. 어이! 우각 잘 쓰네. 잠깐만.
Fuck, I need some ammo!
하! 아, 나 슈본에 할 필요 없는데? <laughs> 슈본에는 됐는데? 오케이. 네, 잡았으니까 됐어. 또 있음? 이 층 소린가? 아, 이 살라형! 아, 있었으면 나 좀 지켜주지. 우리 남이다 이거야? 에? 우리 남이야? 어떻게 그럴 수 있어?
Uh-huh.
에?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이거 이거 각이 이게 음 이거 이거 각이 조금 음 일로, 일로 와줄 수 있어? <laughs> 우리 기념사진 한번 찍게. 일로 조금만 와줘라. 일로, 일로 조금만 와줘.
Go, go, I'm covering.
아, 이거 안 올 것 같은데요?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 이거 쫄만 딱 잡으면 되지 않나? 살라형이 더 쉽잖아. 그치? 살라형.
Ну чё, нам заценить?
아, 맞다. 쫄게 짜야 돼! 아, 아니, 잠깐만. Scav도 때린다. Scav도 때린다. 아이씨! 침착해. 침착해. 이미 돌이킬 수 없는 싸움을 시작했어. 근데 아마 여기 있는 scav만 잡으면 아닌가? <laughs> 어디까지 그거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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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씨, 소문 퍼졌는데? 큰일 났는데? 뭐 어쩌겠어. 다 잡아야지. 이미 일어난 일이야.
Вон он, сука! Тут наших стопудово попал!
오케이, 침착하게 출혈 고쳐주고. 위에 있던 애들이 내온 건가? 위에 한 두 마리가 더 있었잖아. 위에 아까 이쪽에 두 마리 있었거든요. 걔네가 바로 내려온 것 같기도 하고. 너희만 없으면 목적가 없어. 어? 너희만 없으면 아무도 못 본 일이라고. 살라형 살아있나? 아, 갔어. 아, 오케이. <laughs> 암살. 이게 암살이지. 아무도 모르면 암살 아니야? <laughs> 형 뭐 있어? 골든 티티. 실화야? 난 무엇을 위해? <laughs> 난 무엇을 위해? 이거 봐, 모르잖아. 아, 야, 야,
Тут наших бьют!
아니, 그 총 먹으러 왔냐? <laughs> 아, 잠깐만. 아니, 잠깐만. 아니, 진짜 <laughs> 사이코 아니야? 어, 다 내 거야. 먹을 생각하지 마, 임마. 비티도 챙겨가죠? 아, 목격자 없는 것 같은데 죽이자고? 그러게. 너가 지금 봐버렸어. 그치? 시체를 봐버려. 눈치 빠른데? <laughs> 아, 너, 주- 나 주자. 어, 눈치 빠른 거 보니까 잘 살 타입이야. 어. 어, 아, 건질만한 거 하나 있네요. 오케이. 음, 좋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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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고. 딴 거는 더 없을 것 같은데?
아, 그쵸? 오케이. 아, 좋습니다. 좋은데. <laughs> 아, 펜스 킬캐 까먹고 싸버렸어. 아, 못 참잖아, 솔직히. 어쨌든 지금 이렇게 어, 르샬라 <laughs> 개꿀로 잡기 가능하다는 점. 군즈도 가능은 한데 군즈는 확률이 엄청 낮아서 살라형 킬캐 있으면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자, 좋습니다. 그래서 르샬라 킬캐나 있으면, 르샬라 킬캐가 있거나 르샬라 궁금하다면 지금 세, 세관 백 퍼센트에 성공 안 하니까 예, 도전하시길. 도전이 아니지. 도전도 아니고 그냥 쉬운데 글쎄 뭐 맛있는 건 잘 안 나올 거야. 퀘스트 있을 때 하세요. <laughs> 자, 오늘도 어, 잘 놀고 갑니다. 감사합니다. 곰바.